대파김치 일 인분만 만들어봤어요.
아야야야야야. 뿌뿌뿌뿌뿌뿌. 빠빠빠빠빠.
안녕하세요.
빠바.
하나의 멘트 중에
뿌뿌뿌뿌. 타임 해보자. 아샤샤샤샤샤. 샤샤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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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다! 우와! <laughs> 잘한다! 오오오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얼굴 박지 마시고. 야, 알겠다. 다다다다다. 에? <laughs> 터미타임, 터미타임, 터미타임. 엄마 잡아줄게. 엄마 잡아줄게. 엄마 잡아줄게. 안 돼, 할 수 있어! <laughs> 뭘 보는 거야?
다 막 싸우는 게 많더라고요. 저도 옛날에는 많이 싸웠지만 요즘에 좀 화를 많이 죽이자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좀 친하게 지내고 있는 하고 하고요. 친구가 있는데 같이 만나서 저랑 되게 웃어드리기도 하고.
가보자. 올라오자, 올라오자. 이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힘내, 힘내, 힘내. 올라온다, 올라온다. 가자, 악어. 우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너는 눈으로 먹기. 응, 응. 아.
잘하는데?
음, 발로 차, 빨리 발로 차, 허벅지 발로 차, 올라와.
화이팅!
그렇지, 발로 차서 올라와.
화이팅!
오, 조금씩 온다, 조금씩 온다.
이게 영.
여보, 이 분위기가 너무 아름다워서 미치겠다. 지금 장난 아니야, 진짜.
아울렛을 가고 있어요. 이렇게 편안하십니까? <laughs> 첫 유모차 라이딩
아니 저거 날라가겠는데 손수건? 아니 저거 이불?
잘 타고 있습니다.
잘 타고 있는 거 맞아?
귀여워, 귀여워.
저거 가는데? 저거 잡고?
아, 저거 붙잡고 가는 거? 오, 이야, 잘한다.
다행히도 산모와 아기 둘 다 무사했는데요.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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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후 미나가 조용히 석현을 찾아왔고.
좋은 꿈 꿔?
깨어라.
아니, 아직 잘 자. 좀 더 이따가 먹자.
번개 친다. 어? 번개 쳤어 방금.